안녕하세요. 수다맘티비의 술술입니다. 따단. 오늘은 오늘인가 어제인가 설날이어 설날이었나 아닐지 설날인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설날인 기념으로 이 술술이가 깜짝 어떤 것을 준비했어요.
Took away
여기 보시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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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예쁜 뭐다?
a
예쁜
S seven S
한복 입었어요. 나나나나나
and
나 얼굴 안 보이네. 나 잠시만요.
U E
나나나나나나나나
the upper window.
한복 입었어요.
He gave me seven
그래가지고 저희가 제가 이제 인스타에도 제 사진 많이 올렸으니까 좋아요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
shoes Mm-hmm.
이제 저는 이제 새해 기, 새해와 설날 기념으로 이렇게 한복을 입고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
Mm-hmm.
곧 나중에 수담 영상 곧 올라올 거예요. 제가 또 방금 전에 귀신몰카 한 개 했는데 드디어 너무 잘 나왔어요. 나중에 그렇다면 수다맘 이 영상과 귀신몰카 영상 함께 보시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I don't like
아! 절, 절, 절. 저보다 어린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더 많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엔. 그렇다면 새해 복 마...
I needed a kettle.
엄마 오른손인가 여자는?
How do I?
엄마? 오른손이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My shoes so dirty. I'd better
아이고, 감사합니다.
I'd better.
안녕.